하나, 둘, 셋, 넷. 충분하죠, 이 정도면. 안녕하세요. 벌써 유월 중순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밭에다가 이렇게 고구마를 묻어놓고 올라온 순을 잘라서 텃밭 일부에 심어 보려고 해요. 음, 먹다 남은 고구마, 꿀고구마도 있었고 호박고구마도 있었는데 그 고구마들이 싹이 올라오길래 땅속에 이렇게 묻어놨어요. 예전에 어른들이 다 이런 방식으로 고구마를 기르셨거든요. 그랬는데 여러 가지 요인으로 잘 자라지는 못했지만은 심을 만큼은 자랐고요. 유월 중순에 고구마를 심으면 칠, 팔, 구, 시월 해서 네 달이 좀 넘어서 시월 하순에 수확한다고 했을 때 백삼십 일 정도의 날짜가 확보가 돼서 고구마 수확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구마를 한번 이걸 잘라서 옮겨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그대로 자연 상태에서 자란 거기 때문에 제가 몇 년간 이걸 잘라서 해봤는데 옮겨 심으면 활착률도 아주 좋고 그 다음에 초기에 물관리만 잘해주면 고구마가 굉장히 잘 열리더라고요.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줄기 하나를 잘랐는데요. 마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요렇게 있으니까 여섯, 일곱 마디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가 그냥 심어놓고 놔둬서 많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요렇게 해도 저희 먹을 양은 충분히 나와요. 그래서 오늘 이걸 잘라 가지고 멀칭하지 않고 텃밭에 조금 심는 거라 그래서 고구마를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것만 좀 찾아서 잘라야지. 긴 것만, 너무 짧은 거 아니고 고구마가 달릴 수 있는 마디수가 있어야 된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충분하죠. 너무 짧은 건 다음에 놔보고 재미로. 하나, 둘, 셋, 넷, 충분하죠. 이 정도면. 어메, 이거 뭐야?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바로 저희 밭에서 길러서 옮겨 심은 고구마, 경화라든지 뭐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고 심은 고구마가 생각보다 굉장히 잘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걸 한번 옮겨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렬로 쭉 놓을 건데요. 수평 심기로. 지금 멀칭을 하지 않고 심기 때문에 물을 이제 촉촉하게 지금 땅이 준 다음에 삼 내지 오 센티미터 깊이로 줄기가 수평이 되게 묻게, 위쪽에 생장점은 밖으로 나오게 그렇게 해놓으면 굉장히 잘 살아요. 저쪽에 먼저 심어놓은 고구마 한번 보실래요? 똑같은 과정으로 심었는데 지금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활착이 돼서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멀칭을 하지 않으면 수분 관리하고 풀 관리가 잘 되지 않아요. 저희 이렇게 멀칭하지 않아도 달릴 만큼은 달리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멀칭 없이, 지금 비가 너무 안 와서 멀칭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냥 물을 주면서 길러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여기 한번 심어 볼게요. 여기 생장점 부분 여기 나와야 돼요, 위로. 그 다음에 요 줄기가 묻혀야지 되는데 흙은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잎은 가능하면 꺼내주면 좋다 그러더라고요. 자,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묻어두면 됩니다. 그 대신 저희가 너무 더운 때 심기 때문에 물을 좀 심고 나서 여기 이렇게 생장점이 나오게 위에, 자, 이렇게 심을 예정이에요. 이렇게 쭉 이어서 줄, 줄 맞춰서 여기도 똑같이 연결해서 윗부분은 나오게 하고 줄기는 수평으로 땅에 묻히게 이렇게 위로 덮는 흙은 삼에서 오 센티미터. 아이고, 내꺼. 이렇게 이렇게 잎이 살지 모르겠네요.